네, 저는 세무회계학과 일 학년에서 재학 중인 한정호라고 합니다. 현재 저는 케이티앤지 보령지점에서 광고 및 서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회계를 전공하였습니다. 회계를 전공하면서 꽤나 많은 자격증도 땄고, 그래서 나는 회계가 내 길이구나 생각을 하고 대기업 회계직이나 재무실 쪽에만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랬는데 면접만 가면 계속 떨어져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처음으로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 길이 맞는 건가? 내 적성이 맞는 건가? 고민을 하였고 처음으로 진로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직에 지원을 하였고 현재 지금 다니고 있는 케이티앤지의 영업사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새로운 꿈이 생겼기에 그거는 바로 지금 제가 담당하고 있는 판매 점주들을 제 회계 사무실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일과 학업을 병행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고민 없이 서울사이버대학교 세무회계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다들 똑같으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일과 학업을 병행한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을 거고 본인의 시간을 내면서 공부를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몇 년이 흘러서 지금처럼 생활을 한다면 오 년이 흘러도 십 년이 흘러도 지금의 제 모습이 보일 것 같아서 고민 없이 망설임 없이 지원을 하였습니다. 지금 한 학기가 흘렀는데 지금 돌아보니 성취감이 꽤나 있는 것 같습니다. 지원하길 잘했고 조금이라도 빨리 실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뭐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대학교 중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오프라인 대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여건이 잘 되지 않아서 사이버대학교 중에 고민을 많이 했고, 지금 서울사이버대학교 세무회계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실무와 교육 방식이 실무와 자격증 위주로 중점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 세무회계학과에서는 세무와 회계 관련 모든 과목을 현직 공인회계사와 세무사분들께서 교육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론적인 내용이 아닌 실무에 중점, 실무에 꼭 필요한 내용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동기들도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많은 재학생들에게는 학과 내에 실질적인 자격증, 자격증 취득 지원 제도인 자격증 인텐시브 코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무회계학과에서는 졸업까지 일 인 이 자격증 운동을 추진하며 재학생들의 세무회계 관련 자격증 취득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이버대학교 같은 경우는 자격증 특강이나 안내 정도만 제공한다면 저희 서울사이버대학교 세무회계학과에서는 국내 최대 합격률을 보장하는 전문 학원 교수님을 모시고 이론, 실무, 문제풀이, 자격증 취득, 노하우 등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 이천십육 년에는 전산회계 이 급 과정을 시행하고 있으며 매년 재학생들의 수요조사를 통해 지속적인 자격증 인텐시브 코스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일부 전문 자격증인 공인회계사와 세무사, 재경관리사 등을 제-, 준비하는 재학생의 경우 학과장님에게 요청하면 저희 세무회계학과에서 강의하시는 회계사, 세무사 교수님께서 일 대일 멘토링 제도를 통해 다양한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생각했던 학교 생활과는 좀 많이 달랐습니다. 오프라인 대학교가 아니다 보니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있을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첫 엠티를 다녀오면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동기들을 만날 수 있었고 거기서 또 많은 위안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동기, 엠티, 엠티 기간 동안 현직에서 근무하시는 세무사 교수님이 와주셔가지고 저희의 고민을 많이 들어주셨고 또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앞으로 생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학과 내에서는 청년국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임원회의나 오프라인 모임 활동을 하고 있고 생각보다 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저랑 비슷한 상황일 겁니다. 고민 많이 하실 겁니다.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 망설여지기도 할 텐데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 꿈을 바라보고 공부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도 다 꿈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빨리 용기를 내시면은 여러분의 앞날에 저희 세무회계학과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